자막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붓홍과 함께 방금 전에 아바타2를 보고 왔는데요. 오늘도 얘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또 한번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오늘은 어떤 식으로 등장할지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할까요? 가붓홍씨 들어주세요.
아니 이것도 아바타 썸네일 나 그 파란색으로 게토레이로 수혈 맞은 거 마냥 온몸에 파란색으로 한 다음에 그거 찍을 거 아니야 또.
자, 이번에 아바타2가 개봉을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가붓홍 씨랑 저랑 같이 보고 왔습니다.
와 진짜 정말 잘 만들었더라고요. 예.
또 오늘도 리뷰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의 주제, 남자 아바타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이번 아바타2는요, 솔직히 왜 아바타라는 이름을 갖고 있을까라는 생각하면서 봤어요. 왜냐면 그냥 이미 원시인 전쟁이에요.
어.
자, 아바타 1은 님들 인간이 링크 스타트를 해서 나비족을 컨트롤하면서 스토리를 펼쳐가잖아요.
네. 네.
여기까지 아바타 1을 본 사람들 알겠죠?
그쵸. 그쵸.
근데 아바타 2는 그냥 원시인이야. 아바타 1 요약할게요. 자원이 부족했어. 이제 현실 세계 자원이 부족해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laughs> 행성을 찾아가지고.
그 갑니다. 그 자원을 캐기 위해서. 근데 거기 나비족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치.
그래서 이 나비족들을 몰아내려고 하니까 그 행성에 산소가 아닌 다른 물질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숨을 못 쉬니까 우리가 나비족들을 몰아내고 우리가 이 행성을 차지하려면은 좀 나비족들처럼 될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맞아. 그래서 맨날 이거 하고 다니잖아. 산소호흡기. 그래서 거기 있는 애들을 그대로 딱 그냥 아바타에 만들어서.
그 아바타로 이제 옮겨간 게 one의 내용인데, 이제 딱 거기서 이제 갈림길 한 거지.
그치.
나는 인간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나비족으로 살 것인가.
<laughs>
그러니까 완전히 이 김흥국 형님처럼 나비족을 선택합니다.
그니까. 그래서 얘는 <laughs> 그대로 나비족이 돼버려요.
호랑나비. 주인공이 완전히 이제 나비족이 동화가 된 이후에 이제 아바타 2에서 스토리로 이제 시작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 그쵸. 그래서 아바타 1은 그렇게 끝이 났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온 건 2입니다.
예. 예.
이번에 개봉을 했죠. 아바타 2를 봤는데 거의 가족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사랑, 가족애 이런 거에 완전 초점이 맞춰져 있어가지고 이거 아바타야?
예, 예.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허허.
그냥 제목 나비족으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느낌. 아바타2의 간단 줄거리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알던 제이슨이 링크 스타트 하던 놈이 이제는 의식을 아예 옮겼잖아요.
네.
키리토가 돼버렸잖아요. 아예. 그 상태로 몇 년이 지난 상태로 시작을 해요.
이제 아이들도 낳고.
막 대가족이 됐어. 막 5, 6명이야.
그제, 완전, 족장으로 시작하면서, 예.
그 족장이에요. 얘는 이미 족장이잖아요. 그래 책임이 커.
one에서 판도라의 행성을 침공했던 인간을 쫓아냈는데, 그 인간이 다시 온 거예요.
그치?
판도라 행성의 자원을 캐기 위해서.
그치.
그런데 이제 거기서 자기 가족이 위험에 처한다는 걸 알고, 와, 이건 가족을 위해서 족장 자리를 내놓고 런을 쳐야겠다.
그치. 그래서 족장 자리를 딴 애한테 넘긴 다음에 런을 칩니다.
예.
어디로 런을 치냐면은 이번에 물 쪽으로 가요, 얘가.
그쵸. 물의 길, 물의 부족 쪽으로 갑니다.
원래는 아바타 1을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원래 숲인데.
예. 숲의 부족인데 이제 처음에는 적응하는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이게 수영하는 장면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치.
<laughs> 아니야, 이게 가자 유탈.
교감해야지. 교감 먼저 해야지, 교감. 자,
우린 이제 신경삭으로 하나야. 한 다음에 막 이렇게 타고 다녀요.
맞아.
막 수영하면서 하면서 거의 박태한 거야. 펠프스 마냥 비행해갖고 막 물고기들이랑 춤을 춰요 이렇게. 물 그래픽 좀 보여주면서.
I am under the water.
원래는 비행 장면이 그게 웅장했거든요, 아바타 1은?
예예.
아니 좀 올려.
아, 알았어. 아니 그
원래는 비행 장면이 아바타 1은 강조가 됐는데 2는 이런 식으로 이제 물 쪽에 있는 해양 생물들이랑 교감을 해서 거기서 이제 생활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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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가족들을 위해서 간 건데 가족들을 왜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냐? 중간에 그 인간들이 이제 판도라 행성으로 다시 침공을 해옵니다.
맞아.
아바타로 변환해갖고 이제 소대 단위로 움직여요. 여기는 알파, 지금 셀터로 와있다. 근데 그 하필 거기서 이제 주인공의 아들과 딸들이 거기서 뭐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숲에서.
던컨 밀스 마냥 이러고 보고 있다가 걸려버렸어.
이제 걸려버려요 거기서.
그래서 그 악당이 어떻게 하겠어? 어?
잡았다 꼬마 하면서 막
그러니까 쟤네들 그 녀석의 자식들이야. 잡아.
딱 이제 주인공이 거기서 알아차립니다. 어? 내 아들들이 잡혔네. 그러면서 그 주인공이 그래서 숨서. 아, 목 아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식들의 안전을 위해서 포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아바타2는 그렇게 가족애가 많이 표현되어 있는 작품이었다. 그리고 연출이 정말 좋은 작품이었다. 그래서 되게 재밌게 봤는데요.
예.
30대가 된 입장에서 보니까 와, 결혼을 해야 되긴 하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 나비족이랑 결혼해.
그건 나쁘지 않을지도? 아니 나 보는데 예쁘더라고.
나비족이. 아니 나도 좀 이쁘더라고.
그러니까 나비족이랑 결혼할 수 있을지도? 왜 제이슨이 결혼했겠어?
나도 랭크스타 타고 나도 나비족으로 들어갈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
아니 근데 봐봐, 아바타2가 가족애를 표현을 해놨잖아. 근데 혼자였어 봐 만약에. 뭘 했을까?
와, 그게 막막하다.
막막하지 아니다.
혼자였으면 뭐였을까? 아니 비혼주의로 살아야지 이러면서 이제 요즘처럼
<laughs> 그지? 가족을 위해 떠난 건데 가족이 없잖아.
그 숲의 부족을 떠날 이유가 없지?
그니까 오히려 같이 싸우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아바타2가 개봉을 안 했겠네. 만약에 우리가 아바타가 된다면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너가 만약에 그 밀림에 갑자기 뚝 떨어졌어. 네가 아바타로서.
와, 그 숲에 떨어져서 하필이면 또? 이거 거의 러스트 아니야. 어? 천쪼가리 하나 있고 이 아바타 <laughs> 이 상태로 들어온 거 아니야 그냥. 창도 없잖아 거기다가. 기본템이 없어.
아 그래, 그러면 맵을 선택할 수 있다 치자.
아 오케이.
물과 숲.
딴 데도 있겠지.
네 개까지 들어가? 어?
아바타3 불의 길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바타4 번개의 길
번개의 길은 뭐 테슬라가 아바타로 넘어간 거야?
있을 수 있잖아.
그래 얼음의 길까지 내가 인정해줄게.
아 얼음의 길 이건 있을 법해.
얼음의
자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물의 길을 고르겠습니다.
물의 길.
예.
알았어요. 그러면 딱 이제 맵에 떨어졌어. 딱 떨어지니까 형유가
아니
이렇게 딱 이렇게 헤엄쳐서 물의 길로 딱 갔어. 어?
태평양 한가운데 거기에 떨어지면은 너무 물의 길이 잔인하잖아.
아니 그 캐스터어웨이로 바뀌네. 축구공에다가 얼굴 이렇게 딱 그려놓고 넌 나의 친구야.
<laughs> 방갈로까지는 떨어지게 해주세요.
알았어. 그러면은
방갈로에 떨어졌어. 그러면은 나는 재빠르게 하루라도 빨리 같은 종족을 찾아야 돼. 가서 언어가 안 되니까 바디랭귀지로 부족에게 기생한다.
바디랭귀지도
이게 내 전략.
아,
자, 그럼 가붓홍 씨는 숲의 길에 떨어졌어요. 숲에 떨어졌어요.
딱 숲에 떨어졌어. 일단은 이제 아바타로 나비족으로 막 이렇게 동굴 찾아다녀.
어,
<laughs> 딱 찾아다녀. 동굴을 딱 이제 찾아내. 거기 이제 부싯돌로 빨리 이제 동굴에서 이제 불 피운 다음에 어떻게든 추위를 막습니다.
그치. 배는 안 고파?
아, 하룻밤 참아야지. 어떡해.
제가 볼 때 가붓홍 1일 컷이에요.
아니 좀 지랄. 일단은 옆에 물고기라도 있을 거 아니야. 그 물고기 사냥을 해.
<laughs> 뭐로 사냥할 건데?
아, 맨손으로 잡아야지 어떡해 그러면.
<laughs> 제가 볼 때 가붓홍 1일 컷이.
아 그래, 그 숲에서 야자나무라도 빨리 찾아야 돼.
<laughs> 찾을 게 너무 많잖아.
그래서 일단 그거를 먹으면서 갈증도 이제 해소를 하고. 아니 진짜, 아니 살려면 먹어야지.
너 그래 그거 지코 맞나?
나 안 먹을 거야. 만약에 너 군대 있는데 행군을 하는데 수통에 물은 없고 지코바만 있어. 그럼 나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안 먹어. <laughs> 아니, 니 지코 좋아하지?
이게 미친놈인가? 아니
<laughs> 근데 가끔 있어요, 지코 좋아하는 애들. 얘가 바로 걔입니다.
아니 너무 극한 지형이잖아. 아니 아 그래서 그러면 얼음의 길.
얼음의 길은 부족 살만하다.
얼음의 길은 살만해. 일단 얼음의 길로 딱 떨어져. 일단 추위를 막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빨리 얼음으로 틀을 만들어갖고 빨리 이글루부터 지어야 돼.
아니 이미 얼었어. 왠지 알아?
왜?
<laughs> 이렇게 벗고 있잖아.
아, 알았어.
아마 이미 얼었어.
그럼 알았어. 그럼 나는 물의 길 나도. 방법이 없어 이거. 다시 시작할게. 다시 물의 길로 딱 떨어져. 이제 부족을 찾습니다. 똑같은 테크 트리로 빨리 가요.
<laughs> 내 거잖아 결국에.
아니 그래갖고 딱 부족을 찾아서 이제 언어를 신경상으로 딱 연결시켜서 딱 이제 향유고리랑 신경을 이제 연결해갖고 나비족 언어를 배워요. 그런 다음에 빨리 인간을 찾습니다.
인간을 왜 찾아?
번역가로 일해야지.
오!
그러면은 생각해봐. 나비족 언어를 통하는 번역가는 단 한 명밖에 없을 거 아니야. 그럼 페이가 존나 세다고.
아니 근데 인간이 나비족이랑 굳이 얘기를 왜 해?
그 뭐냐 인간족이 타고 다니던 밴시나 각종 장비들 나비족한테 공격받으면 그 돈 어마어마할 텐데 다 부셔지잖아. 그럴 바에야 화친하는 게 낫지.
아, 정치를 하겠다?
그치. 왜냐면 인간도 그게 이득이지. 어차피 자원인데 걔네가 원하는 거는. 빨리 인간을 찾습니다. 딱 인간한테 말해요. 나 나비족 번역할 수 있다. 고용해줘.
너 근데 영어로 해야 돼. 너 차민족급으로 영어 할 수 있어?
차밍조랑 같이 물의 길로 떨어집니다. <laughs> 차밍조랑 손 붙잡고 이제 물의 길로 떨어져요. 그래서 그 인간 중에 한국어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
그럼 네가 하는 게 아니잖아.
거기도 동양인 있었던 거 모르냐? 영화 내내?
아, 한 명 정도는? 아, 그치.
내가 번역을 해주겠다. 대신 나에게 보금자리와 연봉을 달라.
아니 그러면은 굳이 아바타를 왜 만들었어?
그렇네?
<laughs> 어차피 인간이야 살 건데 아바타를 왜 만들었어?
내가
야, 어떻게 주인공보다 더 잘 살 수가 없냐?
그러니까 주인공이 이걸 전문가잖아. 이거 아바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 <laughs> 우리는 아바타 안 돼 이거.
개 막막하네 진짜.
바위의 길 어때요?
저거 있어. 바위의 길? 사냥 같은 거 사냥을 해야지. 거기 바위의 길에서 사냥들이 이제 절벽에 뛰어다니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막 이렇게 뛰어다니고 있단 말이야. 사냥을 돌로 찍어 죽여서 잡아. 아니면 그 절벽에서 어떻게 밀어갖고 떨어뜨려갖고.
<laughs> 불을 어떻게든 펴가지고.
그 식량은 이게 되잖아. 그치.
어, 맛있겠다.
그치. 사냥이잖아. 이렇게 먹고 이제 빨리 물을 찾으러 나가요.
<laughs> 결국에 또
잠깐만! 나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뭔데?
내가 숲, 물, 바위 다 경험했잖아.
<laughs> 그치.
얼음의 길까지.
그치. 떨어지자마자 얼었지만
아니 내가 그 지도 만든 사람 누구지? 그래, 마르코 폴로 마냥 지도를 만들어. 지도. 인간한테 가.
지도를 팔겠다. <laughs>
적도 위도를 전부 알고 있다. 어?
내가 볼 때 가붓홍 씨는 망했어. 왠지 알아?
왜?
이미 홀로그램으로 다 지도 보고 있던데 아까 보니까.
아, 그렇네.
저는 살았고 가붓홍 씨는 망한 걸로.
아
<laughs> 저는 1트 만에 지금 살았잖아요. 님들 물에게 생존 방식 인정하죠? 살 수 있을 것 같죠? 저는. 전 가망성이 있어요 지금. 왜냐면 불쌍함을 무기로 썼잖아.
그래. 그럼 나 지옥의 길을 살게 한번.
너는 뭔데 그건?
저승으로 떨어져서 살아남는 거야. 영혼으로.
이미 죽은 거잖아 그러면. 나비족이 아니잖아. 이미 신과 함께잖아. 넌 그냥 인간으로 살아라. 너는 아바타를 만들 자격이 없어. 자, 시청자들 평가. 지금 얘기를 들었을 때 아구와 가붓홍 중에 아바타 세계관에서 아바타로서 살아남을 사람은? 아구 압승.
아니 잠깐만, 번역가의 길이 왜 안 좋은데?
여러분 번역가의 길 간대잖아요. 가붓홍 씨 번역가의 길 가면 연봉 얼마예요? 여러분들이 책정해주세요. <laughs> 구글 번역기가 나비요 번역해줘. 연봉 300 군인이잖아. <laughs> 저 사람 말대로 판도라 상하잖아.
진짜 판도라 상하차밖에 길이 없네.
아니면 거기서 그냥 너 그냥 방송이나 해라. 거기서 너한테 제일 잘 어울려. 판도라 TV나 해. 캠 켜놓고 돈 하면서 이제 거기.
판도라 TV 괜찮네? 닌닌 알았소.
자, 오늘 아바타2 보고 와서 아바타 이야기를 쭉 해보면서 아바타 세계관에 살아남기까지 한번 구상을 해봤는데요. 저는 살아남을 수 있었는데 가붓홍은 죽음밖에 없네요. 왜 떨어지자마자 뭐 물을 만들어.
아니 물이 없잖아. 그럼 어떡해.
<laughs> 아니, 결국 가붓홍 씨는 죽는 걸로 이렇게 끝이 나면서 오늘의 엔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